여러분 안녕하세요. 슈뜨루마뜨루입니다. 아, 예. 제가 오늘 할 것은요, 예, 야시장이 떴죠. 오늘 야시장을 열도록 한번 해보... 오! 빨간 세 개? 일단 한국 서버인데 한국 서버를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이거 일단 빨간색이 세 개가 나왔고 파란색 두 개. 이거 뭐냐 이게. 어쨌든 이게 제일 안 좋은 거였나? 뭐였지? 일단 이걸 먼저 열어볼게요. 아, 근데 칼이 안 나와서 아쉽다. 나 칼이 지금 아, 황무지. 아, 근데 십오 퍼센트 어, 낮게 나왔어. 이 정도면 낮게 나왔고 나쁘지 않아. 자, 아, 너무 많이 했는데 이십팔 퍼센트나 했네. 프리즘 육백삼십. 자, 그다음 아, 러쉬 프렌지 사십오 퍼센트나 했네요. 이러면 좀 안 되는데. 자, 간다. 오! 가이아 팬텀. 아, 근데 아, 근데 가이아 팬텀은 좀 아쉽다. 밴달은 몰라도. 잠깐만. 삼십칠 퍼센트? 아니, 이걸 좀 삼십칠 퍼센트 해주지. 그럼 천백십구에 살 수 있는 거잖아. 그쵸? 과연? 와, 진짜. 아시아 서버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 아시아 서버 해갖고, 자, 아시아 서버 과연 뭐 어떻게 떴을지. 아, 잠시만. 어, 이거 이게 칼이 나오나 여기서? 그리고 이게 <laughs> 하나네. 일단 이거 빠르게 그냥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삼십이 퍼센트, 삼십일 퍼센트, 삼십팔 퍼센트나 했습니다. <laughs> 잠시만요. 자, 과연? 어, 아이온 칼이긴 한데 삼십이 퍼센트 할인이긴 한데 <laughs> 이거를 좀 사기는 좀 그렇죠? 예, 이걸 사기는 좀 그렇습니다. 어, 요루빗, 어, 삼, 근데 이거 지금 다 삼십 퍼센트 할인인데? 자, 마지막 대망의 갑니다. 와, 가능한 거야? 근데 이거 올려야겠다. 오, 삼십 퍼센트 할인. 되게 오랜만에 접속하는데? 이거 지금 스킨 하나도 없거든? 자, 여기는, 어, 예, 일단 다 안 좋아 보여요. 누가 봐도. 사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삼십, 이십 퍼센트대, 이십 퍼센트대 할인했고, 지금 그 다음에, 어, 이거 아시아에 있거든요. 아시아 서버에 넵튠 밴드. 굉장히 잘 맞긴 한데 이걸 또 사기엔 너무 아까워요. 두 개에다 삼십육 퍼센트 할인이긴 한데 아깝습니다. 과연? 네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서 뭐 구매할 거 있으면 뭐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제가 뭐가 좋은 건지 몰라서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럼 안녕.